임윤아, 윤아, 소녀시대 패션 아이콘 자리 굳건히. 소녀시대의 멤버 임윤아가 또 한 번 독보적인 패션 감각을 뽐내며 패션 아이콘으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했습니다. 최근 윤아는 자신만의 개성이 담긴 스타일링으로 화제를 모았는데, 특히 고급스러운 발렌티노, 밸런티노 핸드백을 선보이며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이 핸드백에는 드라마 낭만닥터 김사부의 인기 캐릭터 모남희, 윤나무 분, 키링이 달려있어 더욱 눈길을 끌었습니다. 윤아가 직접 애정을 담아 선택한 듯한 이 키링은 단순한 패션 소품을 넘어 그녀가 연기에 쏟는 열정과 작품에 대한 애정을 보여주는 의미 있는 아이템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발렌티노의 글로벌 앰버서더로 발탁된 윤아는 이번 선택을 통해 다시 한번 패션계에서의 영향력을 입증했습니다. 그녀의 스타일은 단순히 멋을 넘어서 엔터테인먼트와 패션 산업을 잇는 교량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윤아의 이러한 감각은 팬들은 물론 디자이너들에게까지 영감을 주고 있으며, 발렌티노의 고급스러움과 모남희, 키링 같은 개성 넘치는 디테일이 만나 윤아의 다채로운 매력을 더욱 빛나게 만들었습니다. 음악뿐 아니라 패션 분야에서도 막강한 존재감을 과시하는 윤아. 그녀는 여전히, 그리고 앞으로도 한국을 대표하는 진정한 패션 아이콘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